조계종이 가사와 탁본 분야 명장제도를 신설한 데 이어 가사 분야 무상스님, 탁본 분야 흥선스님에게 위촉장을 전달했습니다. 지화 분야에는 도운스님이 정명스님에 이어 두 번째 명장으로 위촉됐습니다. 박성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계종 명장 가사 분야의 무상스님, 탁본 분야의 흥선스님, 지화 분야의 도운스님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조계종 문화부가 최근 불교문화 발전과 전승을 위해 가사와 탁본 분야 명장 제도를 신설하면서 무상스님과 흥선스님이 각 분야 초대 명장으로 위촉되고 진관사 지화장엄 연구소장인 도운스님은 정명스님에 이어 지화 분야 두 번째 명장이 됐습니다. 어제 위촉식에는 무상스님과 함께 도운스님을 대신해 진관사 주지 법해스님이 참석했으며 흥선스님은 일신상의 이유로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스님은 각 분야에서 이십 년 이상 종사한 최고 기능 보유자로 명장까지 오른 스님들의 기술력과 정신을 인정하면서 힘이 닿는 데까지 전승과 후학 양성에 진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가사를 제작하는 데는 활절하는데 이렇게 에, 이어 붙이는 게 그게 이제 엄청난 그 기술과 소질이 필요하고 또 그 정신이 모아져야 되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스님께서는 현재 조계종에서는 최고 그런 명장으로서의 이제 기술과 정신을 가지고 계셔서.
무상스님은 이천육 년 조계종 가사원 창립부터 도편수 소임을 맡고 있으며 사십 년 넘게 전통 가사 전승에 힘쓰고 있습니다. 스님은 가사는 불교의 법이자 스님들의 상징과도 같다며 전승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가사도 스님 내가 전통해야 개성해야 되고
예.
맞습니다.
지화도 아무리 속인이 솜씨가 좋아도
예.
네.
예.
뒤에 배우는 분들 섭섭하지만은 스님네가 우선해서 스님네 위주로 해서 거기 전승돼야지.
아니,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예.
도운 스님은 이천일 년부터 진관사 수륙재 지화와 도량장엄 총도감을 맡고 있으며 현재 진관사 지화장엄 연구소장으로 사십구 제와 천도제, 백중 등에서 지화장엄을 도맡고 있습니다. 도운 스님을 대신해 위촉장을 전달받은 법해 스님은 부처님께 바치는 공양물인 꽃은 생명존중 가치를 살리는 동시에 수행정진의 방편이 되기도 한다며 수륙재를 통해 지화도 발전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수륙재를 하면서 아마 더 발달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성으로만 가는 곳이라서 정성으로 피운 꽃만 배달이 된대요.
아, 아.
그래서 저희 정성껏 잘하겠습니다, 스님.
이에 진우 스님은 어린 시절 큰 천도재를 앞두고 밤새 지화를 만들었던 일화를 설명하며 지화가 앞으로 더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게 노력해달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진관사는 천구백구십구 년 법해 스님을 중심으로 지화회를 발족하고 이듬해 현재 진관사 지화장엄 연구소의 전신인 지화연구소를 창립하며 진관사 특유의 기법으로 지화를 활용하고 전승해오고 있습니다.
탁본 명장 흥선스님은 불교중앙박물관장과 문화재위원 등을 역임했으며 금석문 조사를 탁본으로 집대성하는 등 불교문화의 지속적 전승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조계종의 신규 분야 명장 위촉은 불교문화유산의 가치를 더 널리 알리고 전승하는 윤활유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걸 해서 출제할 때는.
BTN 뉴스 박성현입니다.